어머니께서는 여든이 가까운 나이에도 새벽마다 산을 오르셨습니다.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산이 어머니에게 어떤 자리인지 몰랐습니다. 어머니, 이제 좀 쉬세요. 혼자 다니시기 위험해요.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면 어머니는 늘 미소를 지으셨습니다.
나는 산에서 살아온 사람이다. 여길 안 가면 내 숨이 막힌다.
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. 해가 지고 바람이 차지고 제 마음도 덜컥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. 능선을 헤매다 바위 곁에 조용히 앉아 계신 어머니를 발견했을 때 저는 다리가 풀려 주저앉았습니다. 어머니, 어디 다치셨어요? 어머니는 저를 보며 웃으셨습니다.
여기가 내 아버지랑 젊을 때 자주 오던 자리다. 오늘은 좀 많이 힘들더라.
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어머니가 산을 오른 건 건강해서가 아니라 그리워서였다는 걸요. 제가 주름진 손을 꼭 잡자 어머니는 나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.
정혜야, 내가 힘에 부치면 내가 좀 데리고 내려가라.
그 말이 가슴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. 그날 이후로 저는 알았습니다. 이제는 제가 어머니의 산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요. 부모님은 언제나 강해 보이지만 마음 깊은 곳엔 늘 기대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.